우리 가정에서 영상 예배를 드리는 분들과 이 자리 나온 우리 대면 예배 드리는 분들 함께 옆에 사람을 축복하며 말해줍니다. 방황하지 말고 방향을 잡읍시다.
방황하지 말고 방향을
한 번 더 친근한 목소리로 방황하지 말고 방향을 잡읍시다.
방황하지 말고 방향을 잡읍시다.
하나님이 없는 인생은 방황합니다. 이 땅의 목적이 부를 축적하고 돈을 모으고 건강한 것, 여기에서 끝이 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인생은 방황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은 이 코로나 시국에도 올바른 방향을 잡아야 됩니다. 하나님께 저와 여러분의 방향을 올바로 잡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올바로 방향을 잡기 위해서는 감동을 회복해야 되는데, 첫째, 구원의 감동을 회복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수많은 죄 가운데서 우리를 구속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세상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그분이 만에 하나 천에 하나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저와 여러분을 지명하여 불러주시고 저와 여러분을 세상에서 건져주시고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 구원의 감격이 저와 여러분에게서 떠나가면 방향을 잃어버립니다. 구원의 감동을 날마다 새로이 하시고 구원의 감동으로 하나님을 향한 방향을 새롭게 잡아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살면서 죽을 뻔한 위기와 사고를 수없이 겪었습니다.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건져주시고 구원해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세상 가운데서 영원한 천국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 구원의 감동이 저와 여러분에게 충만하기를 축복드립니다. 두 번째, 말씀의 감동을 회복해야 됩니다. 구원받았다고 끝이 아닙니다. 말씀을 통해서 그 말씀의 감동, 하나님의 말씀하심의 감동 가운데 우리가 깊숙이 들어갈 때, 하나님의 말씀, 살아있는 말씀이 나를 붙잡고 갈 때 우리는 방황하지 않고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신구약 성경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가득 차서 그 말씀의 감동이 회복되어지고 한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깊은 진리를 발견하고 말씀의 감동이 저와 여러분의 방향을 잡아줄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삶의 감동을 회복해야 됩니다.
말씀의 은혜는 잘 받습니다. 참 좋은 교회, 위대한 교회, 큰 교회 다니면서 그 기라성 같은 목사님들로부터 은혜롭다. 정말 감동적이다. 여러분, 은혜는 그 자리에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아무리 훌륭한 목사님의 설교를 듣고 은혜를 받아도 그 은혜가 삶으로 연결되지 않는다면 그 은혜는 헛된 은혜일 수 있습니다. 귀에 좋고 감동되는 말씀일지라도 내 삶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다면, 삶의 감동이 없다면 방향을 잃어버린 성도와 다름이 없습니다. 삶의 감동을 회복하라고 미가 선지자가 외쳤습니다. 1년 된 수송아지 수많은 수양의 기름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보다 삶의 감동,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행하면서 인애와 자비를 베풀면서 겸손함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의 감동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와서 예배할 때 하나님은 그 예배를 기쁘게 받으신다 말씀하셨습니다. 구원의 감동을 회복합시다. 말씀의 감동을 회복합시다. 삶의 감동을 회복할 때 우리는 방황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향하여 방향을 잡고 오늘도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생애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위로 봐야 위로 받는다. 따라합니다. 위로 봐야 위로 받는다. 오늘 나훔 선지자의 말씀을 받습니다. 나훔이라는 이름의 뜻이 바로 위로다, 위안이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나훔서는 니느웨 성의 심판에 대한 메시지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니느웨 성하면 우리가 몇 주 전에 보았던 요나서에도 하나님이 요나에게 명령하셨습니다. 저 큰 성 니느웨로 가서 말씀을 전하라고. 요나가 우여곡절 끝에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가다가 물고기 뱃속에서 3일 밤낮을 기도하고 결국 니느웨 성에 갔습니다. 하루길을 행하며 40일이 지나면 멸망하리라. 요나 선지자의 이 메시지에 니느웨 성 온 사람들, 백성들이 회개하고 돌아섰습니다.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하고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그 12만 명 되는 좌우를 분별치 못하는 니느웨 성의 사람들을 보시고 심판의 뜻을 돌이켜 주셨습니다. 그래서 니느웨 성이 망하지 않았습니다. 요나는 기분이 나빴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의 생명을 아끼신다, 회개하고 돌이키는 자들의 생명을 아끼신다는 교훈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니느웨 성이 그렇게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에서 구제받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그들은 또다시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합니다. 결국 그들은 오늘 나훔서를 통하여서 니느웨 성이 회개하고 돌아왔지만 다시금 죄악에 빠져있기에 하나님이 그들을 진멸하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보복하시겠다 말씀하십니다. 결국 니느웨 성은 기원전 612년 철저히 패망하고 멸망하고 맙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성취된 것입니다. 오늘 니느웨는 그 당시에 아주 강한 강대국이었습니다. 결코 무너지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성읍이었습니다. 앗수르의 대제국의 수도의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그렇게 잘 나갈 것 같고 망할 것 같지 않던 니느웨가, 앗수르가 왜 망합니까? 고전에 의하면 바로 이 니느웨는 굉장히 흉악하고 잔인하고 포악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들이 정복한 땅에 가서 수많은 사람을 잔인하게 죽이고 혹은 포로로 끌고 갔습니다. 잔인하게 그들을 대하였습니다. 니느웨 이 앗수르 사람들이 정복한 곳에 수많은 반역자들을 잡아다가 그들의 머리를 탁 베어가지고 그 머리로 아주 거대한 피라미드를 만들 정도로 그들은 잔악했다고 합니다. 또 그들은 사람들, 정복한 대상민들의 사람의 가죽을 벗겨가지고 나무에다가 그 사람 가죽을 입힐 정도로 굉장히 흉폭하고 잔인한 인간이기를 포기한 것 같은 그런 사람들이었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이들을 심판하시겠다 말씀하십니다. 북이스라엘도 이 앗수르에 의해서 망하였습니다. 남유다도 그들의 공격, 그들의 위협 앞에 고통의 세월을 보내야만 했습니다. 하나님이 이런 남유다의 고통의 신음소리를 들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잔악무도한 앗수르와 니느웨를 심판하시면서 천하 만국을 다스리는 분은 이 세상의 정부가 아니라, 이 세상의 강대국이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분명하게 보여주십니다. 더 나아가 그들을 심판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 남유다, 하나님의 성도들을 위로하시는 분이심을 나훔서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나훔서를 통하여서 위로 봐야 위로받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서 위로 본다라는 말은 하나님을 바라본다라는 의미입니다.
창조주요 거룩하고 능력 있는 하나님을 바라보면 위로받습니다. 오늘 이 세상을 바라보면 불의가 팽배하고 악인이 득세하는 것 같고 목소리가 큰 사람이 이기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하나님입니다. 오늘 위로 보는 저와 여러분 위로부터 위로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자, 위로 본다라는 말은 하나님을 본다는 말인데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첫째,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워서 오늘 나훔 1장 2절에 보니까 여호와는 질투하신다. 여호와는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다. 말씀이 반복됩니다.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진노하시되 자기를 거스르는 자에게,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자기를 대적하는 자에게 진노를 품으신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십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을 거역하고 거스리는 자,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에게 공의로우신 하나님이 보복하시고 진노하시겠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3절에 보니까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권능이 크시며 벌받을 자를 결코 내버려 두지 아니하신다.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악인 벌받을 자를 결코 내버려 두지 않겠다 말씀하십니다. 이 땅에서는 불의를 행하고 악을 행하고 목소리를 키우며 잘 사는 것 같고 형통한 것 같지만 하나님은 결코 그들의 벌을 내버려 두지 않겠다 약속하고 계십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저들을 벌하시겠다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땅에서 떵떵거릴지 몰라도 하나님 앞에 갔을 때 그들은 더 큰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회오리 바람과 광풍, 구름과 티끌 삼아 그들을 심판하시겠다 말씀합니다. 이어서 4절, 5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그들을 공의롭게 심판하십니까? 바다를 꾸짖는 분이십니다. 강을 말리시는 분이시고 산들이 진동하고 바위가 터지고 산이 녹고 또 모든 것들이 솟아오르게도 하시는 분, 권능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면 그 심판을 당해낼 자가 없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능력의 주께서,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불꽃 같은 눈동자로 저들을 바라보고 계십니다. 앗수르의 잔악함과 흉폭함을 바라보고 계십니다. 저들을 향하여 하나님이 심판하시겠다 말씀하십니다. 세상은 믿음으로 살아가는 성도를 위협하기도 합니다. 진리를 붙잡고 살아가는 성도의 삶을 위협합니다. 그렇다고 두려워하거나 그렇다고 무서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공의로운 하나님이 갚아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악한 자들을 향하여 공의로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또 다른 면이 있습니다. 악한 자를 심판하는 면이 있고 또 다른 면은 선한 자를 보상하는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공의는 오늘 나훔 1장 7절 우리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는 선하시며 환난 날에 산성이시라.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을 아시느니라. 불의한 자, 하나님을 거스리는 자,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는 보복하시고 진노하시지만 오늘 말씀의 7절에 본 대로 여호와께 피하는 자, 여호와를 의지하고 신뢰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산성이 되어 주시겠다. 그들을 보호해 주시겠다. 그들을 지켜주시겠다. 하나님의 공의는 이처럼 악인에게는 형벌을, 의인에게는 보상을 내리시는 분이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위로 보십시오. 하나님을 보십시오. 그분은 공의로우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악인에게 보복하실 것입니다. 반대로 그분은 그분을 의지하고 신뢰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산성이 되어 저와 여러분을 지키시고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위로 보면 위로받습니다. 하나님은 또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평강이십니다. 오늘 1장 15절에 보니까 볼지어다 아름다운 소식을 알리고 화평을 전하는 자의 발이 산 위에 있도다. 하나님은 화평이십니다. 여기 화평이라는 말은 샬롬이라는 말이고 평강이라는 말로도 번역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평강, 이 평강은 전쟁의 종식의 선언과 같은 의미가 있습니다. 전쟁은 항상 우리를 두렵게 하고 불안에 떨게 합니다. 그런데 이 샬롬, 이 평강은 전쟁의 종식을 선언하는 것과 같습니다. 전쟁을 완전히 이기고 승리의 함성과도 같습니다. 계속 전쟁에 시달리던 사람들이 승리해서 전쟁을 종식시킬 때 외칠 것입니다. 와!
이제 이겼다. 이제 끝났다. 이제 자유다. 이제 평강이다. 이제 화평이다. 여러분, 그 승리의 함성, 전쟁의 종식 선언, 바로 그것이 화평이고 오늘 말씀에 평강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평강이시기에, 전쟁의 종식자이시기에 불의를 완전히 종식시키는 분이시고 우리의 인생에 평안을 주시는 분, 평강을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평강이신 하나님께 붙어 있으면 우리의 마음도 두려움과 슬픔이 떠나가고 안전함과 화평함이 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평강을 언약으로 맺어주십니다. 약속으로 맺어주시는데 말라기 2장 5절에 보니까 너희와 세운 나의 언약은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라. 하나님은 레위 사람 선택된 백성들과 평강의 언약을 맺어주셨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과 평강의 언약을 맺어주셨습니다. 나를 신뢰하고 의지하는 자에게 평강을 주겠다라고 약속을 맺어주신 겁니다. 마음이 불안하고 두렵습니다. 코로나로 인하여서 대면 예배가 금지되고 가정예배, 개인적 경건 생활을 유지하기 힘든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질병의 위협으로부터 공포감을 느끼고 사람을 만나는 게 기쁘고 행복해야 되는데 사람 만나는 게 민폐가 되고 사람 만나는 게 두렵습니다. 바로 이럴 때 평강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신뢰하고 평강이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평강의 언약을 맺어주시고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기는 심령에게 마음의 평강을 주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코로나 시대, 평강의 하나님이 더 필요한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부터 나리는 평강이 아니면 그 어디에도 인생은 평강을 누릴 곳이 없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사야 26장 3절에 보니까 함께 읽습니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정말 사랑하는 말씀 중에 한 구절입니다. 이사야 26장 3절의 말씀, 심지가 견고한 자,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 주를 신뢰함이 변함없는 그 심령에게 평강의 하나님께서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나리워주고 지켜주겠다 약속하셨습니다. 코로나로 두려움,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백성을 향한 평강의 언약과 약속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래를 보고 옆을 보지 말고 평강이신 하나님을 바라보아 하나님으로부터 평강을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코로나 이후 이제 세상은 끊임없이 새로운 질병과 위험으로부터 노출되어 있습니다. 어디에도 평강을 누릴 곳이 없습니다. 위로 볼 때, 평강이신 하나님을 바라볼 때, 평강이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을 믿을 때 우리는 참된 평강으로 자유함을 얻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평강이십니다. 이 평강이신 하나님 위로 보셔서 위로부터 나리는 평강을 누리시는 우리 온 교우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세 번째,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위로하시는 분이십니다. 따라합니다. 하나님은 위로하시는 분입니다. 그렇습니다. 나훔의 시대에도 유다 백성들이 얼마나 괴롭고 힘들었습니까? 고통의 세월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잔악무도한 사람들, 앗수르의 수많은 사람들이 쳐들어와서 북이스라엘을 완전히 흩어놓고 죽이고 살육했습니다. 머리를 갖다 피라미드를 세우고 사람의 껍질을 벗겨서 나무에다 입힐 정도로 잔악한 저들이 남유다에게도 수없이 공격해왔습니다. 얼마나 괴롭고 힘들었겠습니까? 그때 그들은 나훔서를 통하여 하나님의 위로를 받습니다. 1장 1절에 보니까 니느웨에 대한 경고, 곧 엘고스 사람 나훔의 묵시의 글이라. 니느웨를 향한 경고, 앗수르 사람들을 향한 경고인데 누구를 통해서? 엘고스 사람 나훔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줍니다. 나훔서의 1장 1절부터 나훔이라는 이름을 통해서 니느웨는 심판을 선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나훔, 위로와 위안을 주시는 메시지가 선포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은 혼돈하고 세상은 위기이고 세상은 공포로 우리의 마음을 조여오고 있습니다. 그런 이 시대에도 오늘 나훔의 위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하나님은 위로하시는 분이십니다. 남유다의 그 열악한 두려움과 공포 가운데 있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위로의 말씀을 나훔을 통해서 주고 계십니다. 이 나훔의 이름의 뜻이 위로이고 위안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느헤미야, 여기도 느헤미야의 뜻에서 나훔이라는 뜻이 들어가 있어요. 느헤미야 이름의 뜻은 하나님이 위로하신다라는 뜻입니다. 므나헴이라는 성경의 이름도 있는데 그것도 바로 위로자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훔은 위로자라는 뜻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임하고 있습니다. 오늘 위기 가운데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나훔 선지자의 메시지를 통해서 하나님의 위로가 충만하기를 축원합니다. 이 나훔이란 말은 숨을 깊이 들이쉬고 내쉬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사람이 굉장히 불안하고 공포스러울 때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숨을 가다듬으면 조금 위로가 되고 마음의 평안이 와요. 그것도 우리에게 위로가 되지만 진정한 위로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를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편 86편 17절에 보니까 우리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를 돕고 위로하시는 이십니다. 다윗은 위기 가운데 하나님 앞에 시편을 기록하면서 그 위기 속에서 여호와여, 주는 나를 돕는 분이십니다. 여호와는 나를 위로하시는 이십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불안하고 힘들 때, 지치고 엎드려졌을 때 여호와 하나님을 향하여 여호와여 주는 나를 돕는 이십니다. 여호와 주는 나를 위로하시는 이십니다. 라고 하나님을 찾아 주님의 위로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주님을 찾는 자들을 위로하시고 그 백성을 어루만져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사야 52장 9절에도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위로하셨고 예루살렘을 구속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와를 찾아 그분의 위로를 바라는 심령, 여호와의 위로를 사모하는 자에게 찾아가시고 하나님이 그 백성을 위로하십니다. 오늘 코로나로 힘든 위기 가운데 우리 성도들을 하나님이 오늘도 찾아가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인 한 사람 한 사람을 위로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실족해 쓰러져 있는 엘리야에게도 찾아가셔서 천사를 보내시고 그의 몸과 마음을 어루만져 주셨듯이 공포와 위기에 있는 저와 여러분, 하나님이 어루만져 주시고 찾아오시고 위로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이렇게 위로받은 저와 여러분, 위로 보면 위로받는다고 했습니다.
위에 계신 하나님을 보면 위로받습니다. 왜? 하나님은 공의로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악인을 보복하시고 심판하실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공의가 선으로 살아가고 의롭게 살아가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이 땅에 비교할 수 없는 상으로 보상해 주실 것이기 때문에 위로 보면 평강의 공의로우신 하나님을 보면 위로받게 되는 거예요. 위로 보면 평강이신 하나님을 바라보면 우리도 평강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위로 보면 위로하시는 하나님이 계시기에 그 위로부터 위로가 저와 여러분에게 내려오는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위로 보면 위로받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평강, 하나님의 위로받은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왜 위로받아야 됩니까? 오늘 미가서 1장 15절 하반절에 보니까 그렇게 위로받은 유다 백성들을 향하여 하나님이 명령하십니다. 유다야, 네 절기를 지키고 네 서원을 갚을지어다. 악인이 진멸되었으니 그가 다시는 내 가운데로 통행하지 아니하리로다 하시니라. 하나님이 유다 백성들을 이렇게 위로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공의로 니느웨를 완전히 멸망시키겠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화평과 평강을 너희에게 주겠다 말씀하시고 하나님의 위로를 충만하게 나눠주셨습니다. 그러면 그 하나님의 공의와 평강과 위로를 받은 하나님의 백성 유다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절기를 지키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기에 공의로운 하나님, 평강의 하나님, 위로의 하나님이 살아계시기에 우리는 여전히 절기를 지키며 하나님을 신뢰하며 예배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더 나아가 내 서원을 갚을지어다. 하나님 앞에 서원, 이 서원이 무엇일까? 하나님과의 약속한 것도 서원일 수 있지만 우리의 서원은 사명을 감당하는 것, 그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서원입니다. 성도는 모두 다 사명자입니다. 하나님 앞에 주신 그 사명을 감당하는 것, 그것이 서원을 갚는 것입니다. 사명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모든 성도의 사명은 모든 사람이 진리를 알게 하도록 생명을 살리고 세우는 것, 이것이야말로 우리의 최고의 사명입니다. 위로하고 봉사하고 여러 가지 사명들이 있지만 모든 성도의 사명은 생명을 살리고 세우는 것입니다.
코로나 전국에 사람을 만나기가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기회 있을 때마다 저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전하는 사명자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위로의 목적입니다. 위로 보면 위로 봐야 위로 받는다고 했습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을 보고 평강의 하나님을 보고 위로의 하나님을 통해서 공의와 평강과 위로를 받았다면 이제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을 예배하고 사명자로 살아가는 결단을 내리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공의로우시고 평강이시고 위로하시는 분이시기에 성도도 위로보고 위로받고 위로하는 그런 성도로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오늘 말씀의 핵심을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위로 봐야 위로받습니다. 첫째, 하나님은 공의로우시다. 둘째, 하나님은 평강이십니다. 세 번째, 하나님은 위로하십니다. 이런 위로가 위로부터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나훔 선지자를 통하여 위로 봐야 위로받는다는 말씀을 받았습니다. 위로 바라봅니다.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십니다. 악인이 형통한 것 같지만 하나님이 반드시 저들에게 보복하고 벌하겠다 말씀하셨습니다. 의인이 고통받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자기에게 피하는 자에게 산성이 되고 지켜주시겠다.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평강이십니다. 전쟁의 종식을 선언하고 심지가 견고한 자에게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평강을 하여 주겠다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위로하시는 분이십니다. 고통과 두려움, 공포에 빠져있는 남유다를 위로하시는 하나님, 코로나 전국을 맞아 두려워하는 성도들을 위로하시는 하나님, 위로보는 온 성도들 되어서 하나님이 나리시는 위로부터 나리는 위로를 누리게 하옵소서. 이렇게 하나님을 만난 인생들이 절기를 지키며 예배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서원을 갚는 사명자로서의 삶을 결단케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